오늘은 서울 경기지역 외에 남아있는 유일한 내시 가문이 살았던 고택인 청도 운림고택 찾아왔습니다. 얼마 전 종방된 TV 예능 프로그램 불타는 청춘 촬영지로도 알려진 이곳 운림고택은 최근 찾는 분들이 점차 늘고 있습니다. 산 좋고 물 좋은 경북 청도의 임당마을에 이 운림고택이 있는데요. 들어가는 초입이 길이 좁고 운전에 조심해야 합니다. 아직 들어가는 입구 찾기도 조금 힘들고 차 바닥이 낮은 차는 바닥 얽힐 위험도 있는 개울 초입 급경사 구간 주의해야 합니다. 임당마을은 운문산 한 줄기가 서북으로 뻗은 시루봉의 서쪽 기슭에 위치해 동창천을 바라보며 마을은 아늑하게 형성되었고 고택은 그 중심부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고택은 솟을 대문에서부터 시작하는데 5칸 대문을 들어서면 좌측에 큰 사랑채, 우측에 중사랑채가 있습니다. 대문과 다른 건물들은 서남서향이나 큰 사랑채와 그 뒤에 있는 곡간채는 남향하고 있습니다. 이 고택은 조선시대 가옥 연구의 중요한 자료로도 가치가 크다고 합니다. 이 운림고택이 다른 고택들과 어떻게 다르냐 하면요, 이 집은 큰 사랑채, 중사랑채, 안채, 큰 고방채, 작은 고방채, 사당, 대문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안채로 들어가는 중문입니다. 중문 옆에는 사랑 아래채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담장 안으로 들어갔는데 또 다른 담장과 중문이 있는 것이 다른 고택들과 다른 점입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건물이 안채이며 두 개의 큰 곡간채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안채는 대궐 쪽 방향인 북향으로 놓여 있고 큰 사랑채는 대문부터 안채로 들어가는 동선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했으며 중사랑채 좌측의 견문을 통해서만 이 안채로 드나들 수 있습니다. 이런 가옥 구조는 일반 사대부의 저택보다 더욱 엄격하게 안채의 노출을 최소화하고 출입을 통제하기 위한 구조라고 합니다. 이 집의 특징은 안채의 출입을 잘 살필 수 있게 사랑채가 배치된 점, 안채와 앞마당이 건물과 담장으로 완전히 폐쇄된 점, 안채가 북향으로 놓여 있다는 점 등입니다. 이 문은 안채에서 연결되는 사당 협문입니다. 독특하게 사당의 문이 정문과 협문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조상의 신위를 모신 사당의 모습도 들어가서 볼 수 있습니다.
사당에서는 잘 볼 수 없는 정료대가 세워져 있습니다. 정료대는 관솔불을 피우기 위해 설치하는 목조물로 주로 서원이나 향교의 사당이나 강당 앞에 설치하는데 가옥에서는 보기 드문 사례라고 합니다. 다른 고택보다 색다른 것은 주변 공간터가 넓게 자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당 안에는 작은 연못도 하나 있습니다. 주변에는 나무를 심어 정원으로 가꾸어 두었는데 초록 내음이 가득할 때 방문하면 더욱 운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임당마을에 조선 중기부터 400여 년간 내시 가문이 살아왔다고 합니다. 국가민속문화재 제245호로 지정된 청도 운림고택은 조선 후기에 궁중 내시로 정삼품 통정대부에 올랐던 김일준이 낙향하여 건립한 주택입니다. 이 집에서 나온 가계 문서에는 2세부터 16세까지, 참 여기서 세란 집안 가계의 순서 또는 차례란 말입니다. 그러니 요즘 젊은 분 아시기에 몇 대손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 쉽게 2대부터 16대까지 이름과 실제 관직, 부인의 본관, 산소의 위치 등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보통 여러분 댁에 족보에 다 기재되어 있는 기본 사항들입니다. 꽤 넓은 규모를 보면 경제적인 능력이 상당한 수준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곳은 안치 앞 수장 전용 공간인 고방채로 다른 고택에 비해 곡간의 규모가 확연히 큰 것은 시집을 와 그나마 재물로서 인생의 즐거움을 주기 위함이 아닌가 보입니다. 배수로까지 잘 되어 있는 게 고택 구석구석 멋집니다. 내시 가문이지만 양자를 들이고 부인을 맞아들인 뒤 궁정으로 양자 보내 내시 생활을 하도록 했던 이 고택의 가계는 17대 김문선에 이르러 직첩만 받았을 뿐 내시 생활을 하지 않았고 18대 이후 정상적인 부자관계를 이뤄 가계를 이어오고 있다 합니다. 내시 가문으로 시집온 아내는 친정 부모님의 사망 때만 바깥 출입이 허용되었다고 합니다. 이 집 구조 보면 당시가 그려지지요. 도둑이 많았던 시절에도 내시의 물건을 훔치면 그 자손이 내시가 될 수 있다는 속설 때문에 문을 활짝 열어두고도 도둑이 들지 않았다고 합니다. 어찌 보면 고택의 주인은 이런 편견에 얼마나 시달렸을까 생각하니 마음 참 씁쓸합니다. 예전에는 임당리 김씨 고택으로 불리다 지금은 운림고택으로 불리는 이곳은 항상 개방되어 있어서 누구나 들어가서 둘러볼 수 있을 만큼 관람 시 주의하시며 둘러보면 좋겠습니다.
들어오자 본 이 사랑채는 안채의 출입을 잘 살필 수 있게 배치되어 있다 했죠. 얼핏 봐서는 사랑채라기보다 그냥 가옥 한 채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대문간 옆에는 마구간으로 보이는 곳이 있는데 여물통도 보입니다. 아이들과 함께 오면 교육도 되겠습니다. 고즈넉하면서도 여유로운 산책을 즐길 수 있고 한적하고 고풍스러운 풍경의 고택, 그리고 조금 특별한 고택을 찾고자 하시는 분께 이곳 운림고택 권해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칩니다.